아, 이거다. 와!
엘리야, 안녕? 너를 생각하면 늘 떠오르는 노래가 있어.
뭔데?
그거 하나 틀고 시작할게.
알았어.
엘리야, 너는 항상 하고 싶은 게 많지.
Holy shit, what the hell, what the hell, oh my god. Holy moly, guacamole, what the fuck, man, fam.
슬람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도 많잖아.
Hey, man. Boom.
나는 항상 그런 모습을 옆에서 바라보면 정말 멋있는 사람이란 생각을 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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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h, man, babe.
정말 닮고 싶은 사람이야.
너를 닮고 싶어.
엘리야,
나도 너를 닮고 싶어. 카리나, 너를 사랑해.
생일 축하해.
너를 사랑해. 축하해줘서 고마워.
엘리야, 생일 축하해.
카리나, 이런 영상 준비한 것도 너뿐이고 널 갖고 싶은 거는 너야.
혹시 갖고 싶은 거 있니? 다이소 말고.
다이소 상품권 다이소 상품권.
다이소 말고. 유니클로도 안 돼. 스파오도 안 돼.
그건 관심도 없어.
기왕이면 비싼 걸로 얘기해주라.
다이소 5만원 상품권.
정 싫으면 하이디라오도 괜찮아. 그건 내가 사줄게.
하이디라오 5만원. 진짜?
응. 생일 축하하고 너가 좋아하는 거 봐.
야!
요요요. 요요요 봐. 요요요 요요요 요요요. 생일 축하해.
<laughs>
야루티야.
뭐?
재밌는 하루 보내렴.
얄루티야?
안녕.
카리나!
야루티.
카리나 고마워. 뭐야, 이런 영상도 언제 준비해주고. 카리나 야루티 고맙다. 카리나 약속했다. 그래 카리나, 다이소가 안 되면은 나랑 같이 하이디라오라도 같이 먹자. 고맙다 카리나. 큐 돌려! 너 약속했다. 나랑 하이디라오 가는 거다. 그리고 현실에서도 꼭 그렇게 해줘야 돼. 알았지? 현실에서도 꼭 그렇게 해야 돼. 현실에서도 해주기로 약속한 거야. 고마워 카리나. 카리나, 카린이 뭐야, 감동이야. 카린이 너무 착해. 카리나. 카리나, 나 다이소 상품권 사주라. 고마워 카리나. 진짜 근데 카린이 부탁해 잘했다. 인정? 진짜? 고마워 카리나. 사랑해 카린이. 사랑해 카리나. 고마워. 고마워. 진짜 잘 잡았죠, 그쵸? 카린이 사랑해. 역시 내가 보는 눈이 있어. 어? 다이소 컷했다고요? 그래도 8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있을까? 롤 큐도 6번 찍어 넘어서 안 넘어가는 큐가 있을까? 6번 찍으면 어떻게 넘어가지 않을까요?